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3월 1주 영성학교 훈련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내가 하는 기도의 정의와 성격을 알아야 하죠. 그럴 때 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란 영적 세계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영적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영적 세계란 하나님과 천사와 같은 영적 존재들로 이루어진 그런 진영과 죄와 어둠의 세력인 사탄의 진영으로 나뉩니다. 하나님의 진영을 마하나임이라고도 하죠. 원래 기도란 프로스케라는 헬라어인데 하나님을 부르고 찬양하고 회개하고 간구하는 것을 포함하는 그런 내용이죠. 교회에서는 간구 기도인 데시스, 헬라어로 데시스인 그 간구와 엔툭시스라고 말하는 중보 기도를 주로 하죠. 그렇지만 이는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행위로 끝나기 일쑤입니다. 그래서 영적 세계에 발도 못 디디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기도를 올바르게 했다면 영적 존재인 하나님을 만나든지 아니면 악한 귀신과 직면하게 되는 것이 당연한 순서일 것입니다. 우리 영성학교에서는 훈련하는 기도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와 악한 영을 쫓아내는 축출 기도이죠. 이 두 가지 기도는 기존 우리네 교회에서 들어보지도 못한 기도일 수 있습니다만, 그렇지만 이 기도를 시작하게 되면 우리는 오래지 않아 영적 존재와 직면하게 됩니다. 그동안 내가 하나님의 진영에 속한 사람이었는지 마귀의 진영에 속한 자였는지 정확하게 드러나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군대를 부르는 것과 직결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군대인 천군 천사들을 보내시죠. 다니엘과 같은 영적 거인의 기도는 즉시 하나님의 응답이 내려지는 위력이 있었는데 다니엘에게 응답이 온 것은 21일 후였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진영에 있는 정사는 그 최고 우두머리급의 마귀가 그의 군대를 이끌고 기도응답을 들고 내려오는 천사를 막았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군장 중 하나인 미카엘을 보내어 싸우게 하심으로 21일 후에 천사가 가지고 내려온 계시를 받을 수 있었죠. 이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하늘의 군사들을 보내셔서 내 안에 있는 귀신들과 싸워 주시는 일이 일어납니다. 이런 영적 전쟁의 결과 약한 귀신들이 나가는 증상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귀신들은 떼로 지어 들어갔다가 떼를 지어 나옵니다. 거라사 광인 안에는 레기온, 즉 여단 병력 약 6천 명이 로마 군단의 여단 병력이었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귀신의 군대가 들어가 있어서 그를 사로잡고 있었죠. 우리가 기도할 때 천군을 많이 또한 빨리 보내주시면 빨리 문제가 끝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단서를 주셨죠. 기도하는 자의 믿음에 달려있다는 얘기죠. 믿음이 적으면 더디 걸립니다. 하나님은 최상급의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죠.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보일 때 최고의 병력을 보내주십니다. 예수님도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기적을 베푸시지 않았어요. 믿음이 없으면 하늘의 군대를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이 그 영적 세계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coughs> 이 같은 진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에 초점을 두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죠. 먼저 한계 효용의 법칙에 빠지는 딜레마를 극복하셔야 합니다. 배가 고플 때는 무엇이든지 맛있게 먹습니다. 한 개, 두 개 먹을 때마다 만족도는 점점 떨어져서 너댓 개 정도의 그 어떤 빵을 먹으면 배가 불러서 맛이 없어지죠. 이 기도를 처음 시작할 때는 지옥같이 살았었기 때문에 절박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인이 팍팍 내려오죠. 그런데 귀신이 다 나가고 몸도 좋아지고 문제가 풀리게 되면 살만해집니다. 그러면 기도도 적당하게 하게 되죠. 처음에는 입에서 단내가 나도록 하다가 살만해지면 열심히 하는 정도로 절박함이 사라집니다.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더 일하지 못하게 됩니다. 전심으로 쉬지 않고 죽도록 마음을 다하는 기도가 바로 기적을 불러일으키는 열쇠인데 이 열쇠를 끝까지 놓치지 않는 것이 어렵습니다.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기도의 목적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근본적인 목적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면 절박함이 떨어지는 것은 나의 기도의 목적이 문제 해결에 있다는 의미이며 이것은 미혹의 영이 우리의 기도의 목적을 변질시키는 전술에 말려 들어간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회개하시고 하나님께 나의 진정한 목적은 천국까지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가는 것임을 하나님께 고백하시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훈련에 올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사소한 죄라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싸워야 합니다. 두 사람이 의합지 않고 어찌 동행하겠느냐. 아모서 3장 3절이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하나님께는 사소한 죄란 없습니다. 작은 거짓말이나 작은 허물도 하나님과 나를 분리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아셔야 되죠.
계속 넘어지는 죄나 허물을 놓고서 이길 때까지 시간마다 분초마다 보혈을 의지해서 싸우셔야 합니다. 이기는 것은 주님께 있습니다. 이기기를 주님께 간구하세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할 때 전심의 강도가 올라갑니다. 세 번째는 자기의 의를 비워야 합니다. 많은 분이 예수 피로 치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수 피로 치는 행위는 열심히 하는데 실제로는 내 결심과 의지만 의지하고 예수 보혈에 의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이 아직도 내 힘으로 열심히 하면 된다는 자기의 의가 숨어있기 때문이죠. 행위에 의지하면 부딪힐 돌에 부딪히고 넘어집니다. 나의 노력이 아니라 주님의 보혈에 죄를 이길 능력이 있음을 믿고 의지할 때 이길 수가 있죠. 자기의 의가 스며들지 않도록 차단하셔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없다고 진심으로 인정할 때 순도 100의 전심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의가 비워져서 껍데기만 남을 때까지, 그래서 성령의 바람이 불면 그가 원하시는 대로 날려질 수 있는 성령의 사람이 될 때까지 나를 비우셔야 합니다. 또한 기도하는 집이 돼야 됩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마가복음 11장 17절 말씀이죠. 나 자신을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려면 우리가 기도의 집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10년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도 기도하는 일에 자신을 드렸어요. 과거에. 한 번도 빚더미에 앉은 제 자신의 문제를 놓고 기도한 적이 없었어요. 내 인생은 이제 끝났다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기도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날이 추우나 더우나 집 안에 있으나 집 밖에 있으나 상관없이 기도했고, 어디서나 기도하기 위해서 제 자동차 안에 늘 귀속마개와 기도 의자와 깔판을 늘 가지고 다녔습니다. 그야말로 내가 기도하는 기계요, 기도하는 집이라고 생각했죠. 해야 하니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좋아서 하는 수준이 바로 기도하는 집입니다. 기도하는 기계요, 하나님께 하나 된 상태가 바로 이런 상태이죠. 이런 마음의 상태가 될 때 바로 기적이 일어나는 수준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또 믿음의 부족함을 채워야 합니다. 올해는 미혹의 영과 전쟁이 선포되었고 벌써 두 달이 흘렀죠. 싸울 때 도움이 되는 팁을 드립니다. 기도 훈련을 하시다 보면 자유함과 평안함이 깨지는 상황이 생길 때가 있는데 바로 이때가 나의 부족함이 드러나는 때입니다. 기도가 잘 될 때는 관계가 없는데 해결되지 않은 문제에 반복해서 부딪힐 때 하나님이 안 불러지죠. 역시 염려와 낙심과 좌절이 들어오는 그 순간 믿음이 흔들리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이때가 바로 내가 싸워야 할 때입니다. 감당하기 어려울 때가 올 때마다 내 믿음을 보여드릴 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이 갑자기 닥치면 목사들이 저에게나 코치들에게 문자를 보내기 쉽죠. 이때가 하나님께서 나를 기다리시는 때임을 알고 계십니까? 내 믿음이 흔들리는 때가 오면 원칙을 세우세요. 이때 나는 더욱 세게 예수피로 귀신과 싸우겠다. 각오를 굳게 하고 이때를 준비하고 기다렸다가 원칙대로 예수피로 싸우셔야 합니다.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을 대적하며 하나님을 변함없이 부를 각오를 내 마음에 미리 하시는 것이 중요하죠. 이럴 때 내 부족한 믿음이 채워집니다. 이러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싸워야 할 때를 준비하지 않고 닥칠 때 싸우려 하면 제대로 대적하기 어렵고 믿음이 자라나지 않습니다. 또한 자기 부인을 위한 중요한 조건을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미혹영에 대해 지금까지 많은 코칭을 드려왔어요. 작년 여름부터 온종일 예수피를 하면서 많은 졸업생 안에 미혹의 영이 잠복해 있다는 것을 실제로 드러났고 자기 부인을 훈련할 수 있는 많은 팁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몇 개월이 지난 지금 아직도 자기 부인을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되죠. 알기는 아는데 왜 안 될까요? 먼저 자기 중심적인 관점으로 나를 보지 말아야 합니다. 나의 눈으로 나를 보려고 하기 때문이죠. 즉 자기 중심적인 관점으로 나를 보기 때문에 매일 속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 나를 보게 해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객관적인 모습으로 나를 보게 합니다. 남편이 나를 보는 관점으로, 아내가 나를 보는 관점으로, 자식이 나를 보는 관점으로, 지체들이 나를 보는 관점으로 나를 볼 수 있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뜯어 고쳐야 하는지 알게 되죠. 내 중심으로 보는 것과 하나님이 보시는 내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비로소 내가 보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하게 되면 자기 부인해야 할 영역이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쉬지 않고 기도하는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안 보이죠. 자기 중심적인 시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또한 가르쳐준 것만 하면 안 됩니다. 많은 분이 코칭 내용을 들으면 그것만 하려고 합니다. 이런 분들은 앞서 나가지 못하죠. 수업 시간에 배운 것만 잘 공부한다고 좋은 점수를 받겠습니까? 우등생은 가르쳐준 것만 공부하지 않죠. 이렇게 공부 잘해야 80점대 점수만 맞죠. 시험에는 내가 아는 부분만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르는 부분이 무엇인지 찾기 위해 공부를 더 해야 하죠. 가르쳐준 것만 따라 따라가려고 하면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만 의지하게 될 수 있죠. 하나님이 아니라 좋은 방법, 좋은 경험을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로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의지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또 자기 부인의 목적이 내 마음에 들어와야 합니다. 우리가 자기 부인을 훈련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주님을 따라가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이 없으면 자기 부인을 아무리 가르쳐도 할 수가 없게 되죠. 많은 분들이 주님을 영접하면 구원을 받은 것이고 자기 부인은 제자라는 더 높은 신앙 수준에 이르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기 십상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마가복음 8장 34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따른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뜻을 따르려면 반드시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자기 목숨을 잃는 것은 바로 자아의 죽음을 의미합니다. 자기 부인은 좀 더 높은 수준의 제자가 하는 것이 아니라 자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고자 한다면 아예 구원이 없는 상태입니다. 죽음은 고통이죠. 그러나 부활의 환희가 있습니다. 자아가 죽어야만 부활의 기쁨을 맛봅니다. 내가 부인해야 할 자기가 무엇인지 찾고 또 찾아서 예수피의 공로 앞으로 가져가서 순종의 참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